참 예수님, 서울대교구 성미술 담당 신철 바오로 신부입니다. 오늘은 장 프랑수아 밀레의 만종이라는 그림을 함께 살펴보려 합니다. 밀레는 사실주의 화가로 이삭 줍는 여인들, 만종, 씨 뿌리는 사람 등 농부들의 일상을 그린 작품으로 유명하죠. 사실주의는 말 그대로 사실대로 그린다는 의미와 함께 밀레에게는 농부들의 일상을 통해 당시 사회 현실의 비참함을 폭로하려는 의도가 담겨 있었습니다. 이 작품의 원래 제목은 감자 추수를 위한 기도였지만 2년 후 뒤쪽에 조그맣게 성당의 종탑을 그려 넣으면서 단젤루스라는 이름으로 바꾸었습니다. 그리고 만종이라는 것도 원래 제목인 단젤루스, 즉 삼종 기도를 일찍이 서양 미술을 접했던 일본인들이 갖다 붙인 것입니다. 그림을 보면 광활한 농지를 배경으로 가난한 농부 부부가 하던 일을 멈추고 모자를 벗고 고개를 숙이고 두 손을 꼭 모아 기도를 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두 사람의 기도하는 모습 속에서 엄숙함과 간절함이 느껴집니다. 그리고 저 멀리 성당에서 울리는 종소리가 실제로 들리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이 그림이 많은 사랑과 관심을 받는 이유는 자연의 숭고함 앞에 머리 숙여 자신을 낮추고 두 손 모아 기도하는 장면에서 하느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느낄 수 있는 감동을 우리에게 주기 때문일 것입니다. 하지만 사실 이 그림 속에는 슬픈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일부 훼손된 그림을 복원하기 위해 프랑스 루브르 박물관은 1963년 자외선으로 조사하는 과정에서 감자 바구니에 X선을 투시했습니다. 그런데 묘하게도 초벌 그림에서는 바구니에 감자가 아니라 어린아이의 시신을 담은 관으로 보이는 물체가 확인되었던 것입니다. 부부는 살기가 너무 어려워 먹을 것 하나 없는 겨울을 버티지 못한 아이의 관을 앞에 두고 기도를 바치고 있는 것입니다. 이를 예견한 살바도르 달리도 밀레의 만종을 자신이 재해석해서 다시 그렸는데 그것을 함께 살펴보신다면 굉장히 흥미로우실 것입니다.
그림이 바뀌게 된 여러 추측 가운데 하나는 동료들이 사회 비판성이 짙은 그림이기에 밀레에게 충고를 했고 감자 바구니로 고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에 관람자들은 고된 노동 후에 고요한 정적과 농촌의 평화로움 그리고 그들의 신심을 느낄 수 있는 그림으로 보게 된 것입니다. 만종과 더불어 유명한 걸작인 이삭 줍는 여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저 아름다운 농촌 풍경을 묘사한 그림이 아닙니다. 이삭 줍는 여인들은 끼니를 위해 버려진 이삭이라도 주어야 했던 사람들이고 그러한 여인들을 부각시킨 작품입니다. 밀레는 낭만적이고 평화로운 농촌을 아름답게 묘사했다기보다 사회 고발적인 내용을 화폭에 담은 작가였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이러한 이유만이 아니라 농민들의 삶을 표현하는 데 있어 내적 아름다움이 바탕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가 매사에 감사하는 농부들의 모습을 그리는 이유가 예전에 성당 종소리가 들릴 때면 할머니께서는 한 번도 잊지 않고 일손을 멈추고 감사의 기도를 드렸던 기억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처럼 밀레의 작품에는 할머니의 기도하는 모습에 대한 추억이 바탕에 깔려 있었기에 많은 이들에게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는 우리 부모님들에게 많은 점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의 미래가 내 삶의 모습에서부터 시작된다는 점을 기억하며 언제나 기도하고 모범적인 신앙인으로 아름답게 기억될 수 있는 부모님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